자, 첫 번째 문제. 마이너스 4의 제곱근이 1호잖아. 그럼 아까 전에 이제 내 설명을 이제 제대로 들었으면 이제 이게 정답이 이거 어떻게 구하냐면 제곱근이니까 아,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4 되는 x값 찾아주면 되지. 그래서 이거 그릴 때, 이거 구할 때 봐봐. 이거 구할 때 x가 마이너스 4 되는 거니까 제곱했더니 마사 되는 거니까 이제 왼쪽과 뭐 오른쪽에 y를 갖다 붙여서 얘를 갖다가 2차 해석하고 마이너스 4에서 이 교점이 없으니까 정답이 없네요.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야. 정답이 없는 건 실근이 없다는 거야. 실근. 그러니까 실수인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실근이 빵개인 거를 알 수 있고 여기서는 실근이 0개고 이제 허근이 두 개라서 그 허근 두 개를 이제 찾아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는 이거를 약간 기하학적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이거 이제 좀 그냥 풀면 돼. 자, 이럴 땐 어떻게 푸느냐. 정답을 이제 구해볼게, 진짜. 제곱이 제곱근이니까 정답 두 개 나오는 거야. X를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4 되는 x의 정답을 구하자라는 거니까 일단 이걸 넘겨서 x의 제곱 더하기 4 이꼴 빵이지. 이거 찾아주면 돼. 근데 뭐 이렇게 이걸 갖다 이제 인수분해 해도 되는데 그냥 이건 이렇게 갈게. 좀 어떻게 가냐면 제곱했더니 마사니까 x는 그냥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냥 마사 하면 돼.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허근이야, 허근. 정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2, 여기가 루트 4i지. 4i잖아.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2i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는 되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정답이 봐봐. 이게 i가 붙었으니까 이게 허근이야, 허근. 자, 그 다음에 27의 세제곱근이잖아. 이것도 한번 구해볼게. 자, 2번 한번 보면 x를 세제곱했더니 27 되는 x값 찾아주면 되지. 그러니까 이게 실근의 개수를 찾는 게 아니라 이제 세제곱근을 찾아라 이랬으니까 정답을 3개 다 찾아줘야 돼. 그냥 생으로 다. 그럼 어떻게 찾느냐? 일단 볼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7 이꼴 0이지. 이거를 요렇게 넘기면, 이렇게 넘어가면 얘가 이렇게 될 거고, 이거 왜 이래? 자, 그러면 얘 같은 x의 세제곱 빼기 3의 세제곱 이꼴 빵이잖아. 우리 예전에 이런 거 배웠었지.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이거 인수분해 바로 할 수 있어야 된다고. A 빼기 b, 얘는 이것도 다 까먹었을 것 같으니까 a를 세제곱하면 얘고 b를 세제곱하면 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b, 그러니까 a를 세제곱하면 얘고 마이너스 b를 세제곱하면 얘니까 이걸 일단 더하면 이렇게 될 거고, a를 제곱하고 맨 뒤 거 제곱한 다음에 요거 싹 다 곱해서 마이너스 배 하면 돼. 싹 다 곱해서 마이너스 배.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 ab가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요거 이제 다시 계산해 보시면 이게 x-3에다가 왜냐면 x를 세제곱한 거고 마3을 세제곱한 거니까 거기에다가 맨 앞에 거 제곱, 그 다음 맨 뒤 거 제곱한 다음에 싹 다 곱해서 마이너스 빼하면 돼. 그러니까 더하기 3x 이렇게 되지. 그럼 이게 0 되는 x값을 찾아주면 돼. 그럼 봐봐. 이제 우리가 방정식 풀 때 곱꼴로 바뀌었으니까 이거 자체가 0 되는 거랑 이거 자체가 0 되는 거 찾아주면 돼. 그러니까 x 빼기 3 이꼴 0 되는 거 하나 찾아주지. X는 3 실근 하나 나왔지. 실근 하나 나왔고, 그럼 봐봐. 우리가 이제 그래프 해석할 때 x세제곱이 27이니까 왼쪽과 오른쪽 y는 갖다 붙여서 요렇게 되고 이게 27이니까 실근 하나가 이거야. 이게 3이었던 거야. 여기 실근 3이. 근데 이제 실근이 3만 구하면 되느냐? 안 돼. 이거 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허근까지도 구해줘야 된다고. 그 허근은 여기서 나올 거야. 여기서 이제 나올 거다. 그래서 한번 이 써보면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9 이꼴 0 되는 이제 x값을 찾아주면 돼. 자, 그럼 x값은 우리가 근의 공식을 쓰면 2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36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2분의 마3 풀마 얘가 루트 27 마이너스 27 되지. 맞아? 그러니까 얘가 3루트 3i가 되겠지. 요거 단순 계산하면 3루트 3i다. 3루트 3i. 그러니까 여기서 첫 번째 정답이 x는 3이라는 첫 번째 정답, 두 개의 정답은 2분의 마이너스 3 더하기 3루트 3i랑 세 번째 정답은 2분의 마3 빼기 3루트 3i가 되는 거야. 그래서 합쳐서, 그러니까 실근 하나랑 허근 두 개를 합쳐서 그래서 세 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 쓸 땐 다 써줘야 돼. 그래서 최종 정답은 x가 3 또는 그 다음에 x가 2분의 마3 풀마 3루트 3i다. 이렇게 써주면 돼. 자, 그 다음에 3번 한번 보면 이거 한번 볼게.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이니까 x를 세제곱했더니 마8 되는 거 이거 찾아주면 돼. 그러면 이것도 그냥 우리가 인수분해해서 풀면 돼. 이거 이렇게 넘어갈게. X의 세제곱 더하기 8 이꼴 0이니까 얘는 x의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이꼴 0이지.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인수분해하면 x를 갖다가 얘는 세제곱한 거고 그 다음에 얘는 2를 갖다 세제곱한 거니까 이제 각각각을 일단 더해주고 그 다음에 각각을 제곱해주면 되지. 이거 안 되는 애들은 이 고1 거 다시 해야 돼.
자, 그래서 x 맨 앞에 거 제곱, 맨 뒤 거 제곱 싹 다 곱해서 마이너스 빼니까 마이너스 2x 이렇게 돼. 이꼴 0 이렇게. 이거 찾아주면 돼. 그래서 x가 몇이거나 여기서 실근, 여기서 이제 보이지? 얘가 0이거나 얘가 0인 거야. 그래서 얘 이거 찾아주면 x가 마이너스 2이거나 또는 x가 근의 공식 써. 여기 0 되는 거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풀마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시면 1 풀마 루트 마 3이니까 이게 3i가 돼. 3i. 그래서 얘가 3i가 된다. 이렇게 찾아줄 수 있지. 그래서 총 정답이 3개야. 요거 정답 실근 하나 플러스 허근 2개가 정답이 최종 정답이 나온다. 자, 그 다음에 4번도 한번 해볼게. 4번. 4번 한번 보시면 x를 4제곱 했더니 81 되는 x값을 찾아주면 된다고. 81의 4제곱 자체를 저렇게 우리가 방정식 만들어서 정답 구해줘야 돼. 이게 4차니까 정답 4개야. 근데 실근이 이게 실근 2개 나올 거거든. 금방 보여? 봐봐. X축 Y축이라고 했을 때 이 그래프는 얘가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y는 81이니까 그냥 이게 두 개가 실근 두 개구나. 이게 빨리 느껴져야 된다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걸 방정식을 풀어보면 x의 4제곱 빼기 81 이꼴 0이지. 이렇게 넘어가면 그러니까 x의 4제곱 빼기 3의 4제곱 이꼴 0이지. 그럼 이거 인수분해 되지. x제곱 더하기 3의 제곱 x의 제곱 빼기 3의 제곱 이꼴 0. 그러니까 얘가 0 되는 x값 두 개 나올 거고 얘가 0 되는 x값 두 개 찾아보자. 자, x제곱 더하기 3의 제곱 이꼴 0이니까 첫 번째 x제곱이 마이너스 9지. 그러니까 3의 제곱이 넘어가면 마구 되잖아. 그러니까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9인데 우리 마이너스 9는 그냥 3i지. 3i. 그래서 얘가 3i가 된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3의 제곱 이꼴 0이니까 x제곱이 9지. 그러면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만 붙이면 된다니까. 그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네. 그래서 정답이 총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이게 허근 두 개에다가 실근 두 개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정답 쓸 때는 요거 써주고 요거 쓰면 끝나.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풀어주면 되겠다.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 우리가 64의 세제곱근 이랬잖아. 그러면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돼. 64의 세제곱을 먼저 생각해 보면 64의 세제곱 중학교 3학년 때 했던 거 생각하면 돼. 우리가 64에 예를 들어서 64의 제곱 이러면 제곱했더니 64 되는 거 찾았잖아. 이런 식으로 찾으면 돼. 근데 지금은 이제 세제곱이니까 64를 갖다가 x를 세제곱했더니 64 되는 거 찾으면 된다고. 한번 써볼게. X를 세제곱했더니 64 이렇게 되지. X를 세제곱했더니 64 되는 거. 그럼 이거 해석할 때 내가 어떻게 한다 했어? 왼쪽과 오른쪽에 뭘 갖다 붙여? Y는을 갖다 붙여. Y는. 그래서 이제 y는을 갖다 붙이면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서 머릿속으로 생각해야 돼. 일단 세제곱이니까 이런 함수 나오지. 왼쪽에 이런 함수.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64잖아. Y는 64. 그려. Y는 64. 요거 이렇게. 그러면 교점이 뭐가 나와? 딱 하나 나오지. 교점이 하나 나오는데 그 정답은 세제곱근 루트 64인 거야. 그 정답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수를 세 번 곱해서 64 되는 거를 찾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표현한 거라고. 그래서 세제곱근 64. 근데 보니까 세제곱근 64 뿐이다 이랬잖아. 그러니까 맞는 거 같은데 이거 틀린 말이다. 왜냐면 세제곱을 하잖아. 세제곱을 하면 이거는 정답이 총 정답이 3개야. 총 정답이. 총 정답 3개인데 이제 실근이 하나 나왔으니까 허근이 2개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뿐이다 이랬으니까 이거 틀린 거라고. 제곱근은 64 뿐이다 이랬으니까. 나머지 2개 더 있어. 허근 2개. 그래서 1번은 탈락이고 2번 한번 볼게. 자, 2번 보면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 이랬으니까 자, x를 세제곱했더니 마팔 되는 거 찾으면 돼. 이거 내가 어떻게 해석한다 했어? 왼쪽과 오른쪽에 y는을 갖다 붙인다. 그래서 함수 보면 함수 이렇게 되겠지. 함수 그려. 자, 함수 그리면 왼쪽 함수 이제 보면은 세제곱이니까 요렇게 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그려. 마이너스 8 이거 마팔이니까 이렇게 y는 마팔 이거. 그래서 여기서 교점이 여기잖아. 교점 여기가 나오니까 여기가 되는 거. 여기 되는 거 뭐 있어? 세제곱근 루트 마팔인 거야. 이 x값이 세제곱근 마이너스 루트 8. 그래서 이 실수인 것은 딱 하나 있지. 있다라고 해야지. 이거 있다. 맞아? 자, 그 다음에 x의 4제곱 중에서 실수인 거 이것도 한번 그려보면 자, 이것도 한번 볼게. X의 4제곱근 실수인 거.
자, x를 4제곱했더니 8이 되는 거 그거 찾으면 이거 함수도 왼쪽 오른쪽에 y는을 갖다 붙인다. 그래서 y는 보시면 이거 함수 이제 그려. 이렇게. 그래서 y는 x 4제곱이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지. 그 다음 이게 8인 거니까 y는 8 그리는 거야. Y는 8. 이렇게 y는 8. 그럼 정답 몇 개 나와? 하나, 두 개 나오지. 여기가 지금 몇이냐면 4제곱근 루트 8. 첫 번째 정답. 여기는 4제곱근 루트 8인데 마이너스 붙인 거. 그러니까 실근이 실수인 근이잖아. 실수인 거 몇 개 나와? 두 개 나와야 된다고. 하나 더 추가적으로 마이너스 4제곱근 루트 8 이렇게 더 추가적으로 해줘야 돼. 그 다음에 이제 4번 보면 예, 이렇게 돼 있지. 4번 볼게. 4번 보면 n이 홀수잖아. 그러면 3의 n제곱근이니까 봐봐. x를 n제곱했더니 3 되는 거야. 이 용어를 우리가 수학식으로 옮길 수 있어야 돼. 이거 은근히 헷갈려 해. 그러니까 x를 n제곱했더니 3 되는 거. 자, 일단 보면은 왼쪽과 오른쪽에 뭘 갖다 붙인다? y는을 갖다 붙인다. 그래서 n제곱이 n이 홀수니까 홀수는 이제 어떤 모양 그래프 나와? 해석해야 돼. 얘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 다음에 y는 3이니까 y는 3 그래프 그려. 이렇게. 그러면 교점 딱 하나 나오지. 그래서 그 교점이 문제에서 뭐냐면 세제곱근 루트 8이지. 세제곱근 여기서 세제곱근 루트 3이지. 뭐야, 세제곱근이란다. n제곱근 루트 3이지. n제곱근 루트 3. 그러니까 정답이 실수인 건 딱 한 개 맞지. 실수인 것이라고 했으니까 한 개 맞다고. 그러니까 정답은 4번이다. 이렇게 체크하고, 이제 n이 짝수잖아. n 짝수 한번 그려볼게. 이번에는 한번 이거 이제 요거 잠깐 지우고, 자, 이번에는 요거 있잖아. N이 짝수일 때 마이너스 4의 n제곱근이잖아. 그러면 x를 n제곱했더니 마사 되는 거 찾으면 돼. 한번 이거 찾아볼게. X를 n제곱했더니 마사 되는 거. 자, 그래프 그린 다음에 x의 n제곱인데 n값이 짝수잖아. 짝수 이제 그래프 그려줘야지. 자, 짝수 그래프 그려주시면 얘가 이렇게 되겠지. 이거 왼쪽 함수 그리고 오른쪽 함수 그려. 오른쪽 함수 마사 그려. 마사인 거 딱 그리면 정답 있어 없어? 실수인 거 없지. 여기서 실수인 거 없어. 없다 이래야 된다고. 그래서 정답은 4번이야. 뭐 하나만 좀 더 풀어보면 요거 한번 풀어볼게.
이거 40, 이거 이제 이 쌤 문제니까 이거 밑에 있는 거 다시 하고 나머지는 좀 이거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시고. 자, x의 이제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거 한번 구해볼게. 이거 함수를 이제 해석하는데 좀 어려워하지. 이럴 때는 그냥 집어넣어 보면 돼. 잘 봐. X를 여기다 이렇게 툭 투입하고 y를 여기다 툭 투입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x를 10을 여기다 투입하고 이걸 써봐. 이게 잘 해석이 안 되는 사람들은 이거를 아, 이 왜 여기 있는 게 x였으니까 여기 있는 게 x잖아, x. 이거를 여기다 툭 투입해. 여기도 여기다 툭 투입해. 그럼 어떤 모양 나오냐면 10의 10제곱근이지. 10제곱근. 그 중에 실수인 것의 개수야. 이것의 개수를 이제 구하라는 거야. 실수 개수. 실수의 개수 구하라. 그럼 봐봐. 10의 n제곱근이니까 10의 n제곱근 일단 찾아. 우리 아까 연습했었지. 10의 n제곱근. 뭐야? X를 10제곱 했더니 10되는 그 x값을 찾으면 이거 그래프 왼쪽 오른쪽 이제 해석하자. 자, 왼쪽에 y는 갖다 붙이고 오른쪽에 y는 갖다 붙여. 그러면 함수 한번 그려보면, 함수 다 그려줘야 돼. 그래프 해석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지. 그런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 얘가 이렇게 되지. Y는 10 그리는 거야. 그냥 대충 그려. 그 다음에 보면 여기서 이렇게 하나 생기고 두 개 생기잖아. 이때 정답 두 개니까, 아, 개수니까 이때는 두 개가 생기는구나. 그러니까 R 우리가 10, 10 얘는 몇이냐면 이게 2라는 소리야. 2. 됐어? 그 옆에 있는 것도 반복하면 돼. 자, 옆에 있는 것도 한번 볼게. 자, 요거 한번 보면 요거 x를 여기다 툭 집어넣고 요거 n을 갖다 여기다 툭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 용어는 루트 10의 몇 제곱근이냐면 세 5제곱근이지. 루트 10의 5제곱근. 5제곱근. 그것의 실수의 개수지. 실수의 개수야. 자, 그래서 봐봐. 이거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자, <clears throat> 이거 일단 요거를 갖다 이제 함수로 이제 표현하면 x를 5제곱 했더니 루트 10 되는 거 그거 찾아주면 된다고. 그래서 요걸 갖다가 함수 한번 그려보시면 요렇게 되지. 아, 5제곱근이니까 얘가 홀수니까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여기서 y는 루트 10, y는 루트 10 찾아. Y는 루트 10. 왼쪽 오른쪽 y는 갖다 붙이니까 루트 10 이렇게 쭉 찾아. 그럼 교점 딱 하나 나오잖아. 그러니까 실근 한 개야, 한 개. 아, 얘는 실근이 한 개구나. 그래서 r 몇이냐면 루트 10,5는 개수라고 했으니까 이게 한 개 나오는구나. 이렇게 체크하면 된다고. 옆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한번 보면 똑같아. 계속 붙여넣기, 반복 붙여넣기. 얘도 이제 해보면 마이너스 루트 10을 여기다 마이너스 루트 10을 여기다가 툭 집어넣고, 요거 있잖아. 마이너스 루트 10 여기다 툭 집어넣어. 그 다음에 5를 갖다 여기다 툭 집어넣어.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함수 하나 나오지. 자, 일단 그 전에 일단 그 써볼게. 또 헷갈리니까 여기다 쓰면 마이너스 루트 10에 5제곱근 그 중에서 실수인 거 찾으면 된다고. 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10 왼쪽 오른쪽에 y는을 갖다 붙인다 그랬지. 여기다가 먼저 함수 먼저 찾고 x를 5제곱 했더니 마이너스 루트 10 되는 거 찾아주면 돼. 그럼 함수 그려보면 왼쪽 오른쪽 함수를 눈에 그려야 돼. 얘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함수 나오지. 이렇게. 왜? 이거 y는 x의 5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루트 10, y는 마이너스 루트 10 해서 그러면 여기서 이 교점 하나 딱 나온다고. 아, 그래서 얘는 실근이 한 개구나. 여기서 실근 한 개 나와. 그러니까 우리가 요 r 마이너스 루트 10, 5는 몇이냐면 이게 1이야, 1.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거 요것도 이제 해석해 한번 해볼게. 요거는 저기 위에다 좀 쓰자. 마지막. 자, 얘는 여기다 쓸게. 마이너스 우리가 마이너스 10에 10제곱근이란 뜻이니까 마이너스 10에 10제곱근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10에 10제곱근이니까 이제 x를 10제곱 했더니 마이너스 10 되는 거 찾으면 돼. 자, 그럼 함수에서 왼쪽 오른쪽에 y는을 갖다 붙인다. 아까랑 똑같지. 그래서 이렇게 찾아줘. 그리고 마이너스 10 되는 거 찾아보면 요게 마이너스 10이거든. 정답 있어 없어? 없지. 왜냐면 교점이 없다는 소리는 실근이 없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실수인 근의 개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R에 마이너스 10, 10은 얘는 0개였던 거야. 자, 그래서 최종 정답 여기서 지금 문제에서 여기서는 이제 하나 나오고 지금 요거를 자, 여기서는 두 개 나왔지. 여기서는 하나 나왔지. 여기서는 하나 나왔지. 그러니까 최종 정답 몇 개야? 네 개, 네 개. 그래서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4가 정답이네. 이렇게 찾아주면 돼. 어. 그래서 반드시 이제 우리가 함수 우리가 아까 개념 했잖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 이제 알면 돼.